안녕하세요. 농촌브라더입니다. 요즘 고추 수확이 한창인데요. 이렇게 고추 딸 때 가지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럴 때 버리지 마시고 말뚝이나 이렇게 고추끈 맺은 곳에다 걸쳐 놓기만 하셔도 다음번 고추 수확을 하러 오면 이 고추가 빨갛게 익어 있습니다. 버리면 없어지는 건데 이렇게 걸어 놓으면 빨갛게 익어서 하나 두 개를 더 딸 수 있습니다. 저번에 걸쳐 놓은 건데요. 보시면 빨갛게 익었죠? 지금 좀 덜 익었다 싶은 거는 한 번 더 걸어 놓고 다음번에 오시면 더 빨갛게 익었을 겁니다. 이것도 지금 걸쳐 놓았던 건데 빨갛게 익어서 빨간 거 따고 아직 덜 빨개진 거는 다시 걸어 놓습니다. 고추를 따다가 또 실수로 안 익은 고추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가위로 따면 그런 경우가 없는데 손으로 따면 한 번씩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이 고추 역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말뚝 있는데 뒤로 이렇게 뒤집어서 꽂아 놓으면 또 다음번에 왔을 때 이렇게 또 빨갛게 익어 있을 겁니다. 이런 개수들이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나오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두 개씩 더 고추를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번 주에 부분적으로 덜 익은 걸 뒤집어 놓았는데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. 지금 고추 두 개 중에 오른쪽 고추 윗부분이 덜 익었고요. 왼쪽 고추는 덜 익어서 떨어진 게 시간이 지나 말려져 있는 고추예요. 덜 익은 고추를 바로 말리게 되면 덜 익은 부분은 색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고추를 딴 뒤에 이틀 그늘에 숙성 후 말리는 게 좋습니다. 이틀 정도 지나면 덜 익은 부분이 익어져 색이 잘 나옵니다. 이 고추 3개를 보시면 색이 다 틀리죠? 왜 그러냐면 썩은 부분이나 덜 익은 채로 말려져서 색이 안 나옵니다. 고추를 따면서 누구나 다 알 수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준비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